폭우와 폭염이 반복되는 이상기후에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부안군이 두 번째 수소충전소를 열었습니다.
수소산업을 미래 먹거리로 키우겠다는 부안군의 현주소를 이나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부안 지역 이 호 수소 충전소가 문을 열었습니다. 이곳에선 시간당 수소 연료전지 승용차 일곱 대와 트럭 두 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.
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제일 호 수소 충전소를 구축, 구축하고 오늘 준공되는 곰소 수소 충전소까지 운영된다면 전국 군 단위 지자체에서는 최초로 두 개의 수소 충전소를 운영하게 되면서
부안군에 있는 수소 승용차는 보조금 지원과 충전소 건립 등으로 이백이십 대까지 빠르게 늘었습니다. 하지만 올해 들어 수소차 수요가 정체를 보이고 있습니다. 작년과 마찬가지로 차 한 대당 삼천만 원이 넘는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지만 올해 출고된 승용차는 서른다섯 대뿐입니다. 부안군은 상승하던 수소차 수요가 올해 주춤하게 된 이유로 금리 상승과 수소자동차 신형 모델 미출시를 꼽았습니다. 또 올해까지 추가 도입하기로 한 수소청소차 두 대는 조달청에 제품이 등록되는 대로 바로 구입할 계획입니다. 농어촌 저상 수소버스 네 대는 다음 달부터 운행됩니다. 현재 수소 생산 시설이 없어 군산시에서 수소를 가져오고 있는데 내후년부터는 부안에서 하루에 일 톤씩 수소가 만들어질 전망입니다.
수전해 기반 수소 생산기지 구축 공모 사업은 지금 설계 중에 있고 내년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착공을 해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완공 계획입니다. 충전소 두 곳에 수소를 공급할 계획이고요.
부안군 하서면엔 수소 기반 고분자 연료전지 기술 지원 기관인 신뢰성 평가센터가 오는 십이월 문을 열 예정입니다. 친환경 자동차법 개정으로 공공기관이 전기차나 수소차와 같은 친환경 차량 의무 구매 비율이 백 퍼센트로 확대된 만큼 수소충전소 수요는 늘 것으로 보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나라입니다.